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낸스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통해 회원가입을 해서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 받으시면 좋겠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 박스 체크해주시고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 문구에 해당하는 포즈를 모두 클릭하신 다음에 베리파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개의 대문자와 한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넥스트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레퍼럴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를 눌러서 매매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 을 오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다운로드해서 어플에 접속해주신 다음에 유저 타입은 익스피리언스 유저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비밀번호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시고요 국가 선택이 한국이 되어 있다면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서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주신 뒤 넘어가 주세요 국가에 대한민국 선택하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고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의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배지덴셔 어드레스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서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 클릭을 해 주시면 되겠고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 주시거나 오픈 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오픈 번호 입력을 해 주시고요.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컨티뉴 버튼 눌러 주시고 신분증이나 아이디 카드 들고 신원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티뉴 누르고 한번더 누르신 다음에 테이크 픽처 위드 본 선택해서 컨티뉴 버튼 눌러 주시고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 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 주신 다음에 컨티뉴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 주도록 할게요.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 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 주시면 되겠고요. KYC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주시고요 어센티케이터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이네이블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 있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시고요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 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 코드를 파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서브밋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 드리도록 할게요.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포지 크립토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TRX로 설정을 해주시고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S창에서 원하시는 만큼 매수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입출. 출금으로 넘어가주세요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을 원하시는 만큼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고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환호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바이낸스 지갑 주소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게 눌러서 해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구요 어피트에서 출금 상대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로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입금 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usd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프롬 스팟에서 투 usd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맥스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우선 차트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 겠고요. 좌측의큰 화면으로 차트 확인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트레이딩뷰 눌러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볼륨, RSI, 볼린저 밴드, MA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고점이 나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우측 상단에 있는 아이솔레이티드 혹은 크로스 눌러서 크로스는 교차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고요. 우측에 레버리지 설정하시는 분 눌러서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를 해보기 위해 리밋은 지정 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해 볼 거고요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 설정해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눌러서 포지션에 진입해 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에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워크레스는 시장가, 리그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청산가에 코인이 떨어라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 SL 폴 포지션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컴펌 버튼 눌러주시면 손절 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이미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좌측에는 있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 여러 트레이더들이 나오게 되는데 아무 뭐 트레이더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나와있는 ROI와 승률, 수익금액 확인을 해주시고 하단에 포지션 히스토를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카피, 모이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활용해보고 있습니다. 모이카피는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만 달러로 카피를 진행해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해주시고 조금 더 안정적인 카피 트레이딩을 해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러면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드린 이유에 대해 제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텐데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동안 하루 2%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뒤에 13억7천만원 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여러 트레이더들은 이보다 더큰 수익률을 벌어들이고 있는데 그런 트레이드를 카피하게 되면 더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카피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하루에 수십번 수폭번 수십 거래 를 하는 트레이더들도 있어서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